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clears throat> 제가 종교학을 <clears throat> 공부한 건 아니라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다른 종교에서도 <clears throat> 그 믿으면 자녀가 <clears throat> 된다고 그렇게 가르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clears throat> 이렇게 배웁니다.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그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clears throat> 좀 깨달음을 얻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러냐면 잠깐 먼저 얘기하면 이 사람 눈이 저는 이제 시력으로 결정된다고 생각했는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시력도 중요하죠. <clears throat> 눈이 좋아야지 이렇게 잘 보니까. 잘 들으신 분도 계시지만 몽골 사람들 시력이 몇이라고 그러죠? 평균? 우리나라 사람 시력 제일 좋으면 얼마 나옵니까? 네, 한 2.0. 왜냐하면 그 시력 검사표 보면 <laughs> 맨 밑에 깨알 같은 것이 2.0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제가 듣기로 한 10.0, 몽골 사람은 10.0 뭐 이렇게 항상 그 먼 지평선, 우리가 이렇게 산에 가로막혔죠. 저 멀리 지평선에 예, 아버지 오시는가 나가봐라. <laughs> 근데 멀리 <clears throat> 들판 끝에 뭐가 까만 점이 보면 내 아버님 오시는 중입니다. 그리고 한 시간 있다 도착하고, 예, 미리 봤어. 그래서 이렇게 시력이 좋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시력이 중요하죠. 그런데 실제로 이 카메라하고 눈하고 다른 게 <clears throat> 우리 눈은 이렇게 뇌하고 연결돼서 자기가 보고 싶은 걸 보고 또 자기가 아는 게 잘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 세상에 차 종류가 얼마나 많습니까? 돌아다니는데 자기가 어떤 차를 사면 <clears throat> 그 차를 이제 무슨 차를 사면 길에 그 차만 막 보여요. 사실은 많이 다니는데 이렇게 아는 게 보인다는 거죠. 아는 게. 성경 읽어도 아는 건 팍팍 들어오고 또 모르면 그냥 넘어가고. 이게 눈이 <clears throat> 좀 객관적이지 않아요. 굉장히 주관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은요, 모든 걸 이쁘게 보입니다. 실제로. 심령이 기쁘고 <clears throat> 막 은혜 받으면요, 막 사람들이 다 이뻐 보이고 세상에 무슨 금가루 뿌려놓은 것처럼 다 이렇게 이뻐요. 옛날 그 디즈니랜드 그 TV에서 보면 무슨 <clears throat> 요정이 나와서 이렇게 통통통통 치면 막 금가루 샥 뿌리는 시작할 때 그런 장면이 생각나는데, 마치 그런 것처럼 <clears throat> 막 이쁜 세상으로 보여요. 반대로 내 마음이 우울하면 다 또 안 좋게 보이죠. 내 마음이 약간 이렇게 탁 꼬부라지면 모든 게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반가워서 웃어도 왜 웃는 거야 오늘따라? <laughs> 날 비웃냐? 뭐 이러면서 그거 막 오해를 잘해요. 대신에 또 막 마음이 은혜 받아서 기쁘고 충만하면 <clears throat> 약 올려도 하나도 약이 화 안 나요. 그런 경험 하시죠? 그래서 이 <clears throat> 눈이라는 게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반영하는구나, 그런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사람 이상한데 이렇게 보이면 <clears throat> 실제로 뭐가 이상한 거예요? 내 마음이 이상해진 거예요. 내 마음이 이렇게 꼬이면 이상하게 보이니까. 그래서 주님은 항상 우리 들보를 캐내라 한 것처럼 뭔가 이렇게 탁 부정적으로 보이면 아, 내 마음이 지금 안 좋은가 보다 하고 막 회개하고 딱 또 기쁨이 샘솟으면 똑같은 상황이고 똑같은 사람인데 굉장히 기쁘게 보입니다. 할렐루야. 응? 아니십니까? 그래서 평소에 알던 단어인데도 은혜를 받으면 이상하게 해석이 돼서 남들이 보면은 그렇게 안 보는데 혼자 막 이상하게 혼자 해석해서 은혜 받을 때가 있어요. 저는 그럴 때가 종종 있는데, 그 하나님의 자녀, 오늘 그 자녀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자녀가 무슨 뜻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아는 건 국어 사전적으로 아들 자자 딸 여자에서 아들과 딸, 더 이상 할 말이 없는데, 제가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 은혜 체험하고 너무 기쁘고 막 감사할 때 <clears throat> 그 자녀를 딱 그걸 보니까 자유한 녀석들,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오픈 사전에 올리고 싶어요. 네. <clears throat> 딱 그렇게, 아, 자녀가 자유한 녀석들의 준말이구나, <laughs> 이렇게. 왜냐하면 제가 성경에 나온 이제 하나님 사랑을 체험하고 나니까 너무 기쁘고 너무 자유하고 너무 감사하니까 해석도 막 이상하게 하는 거예요, 혼자. 물론 이건 국어사전에 올려서도 안 되고 그렇게 안 되겠지만 본인이 막 알아서 은혜를 받는 거예요. 알아서.
제가 처음 예수 믿고 그 은혜 막 받고 있을 때 <clears throat> 뭐 성경도 잘 모르고 뭐 그럴 때죠. 일단 은혜부터 받았는데 그 찬송 가사 중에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그 있죠. 근데 이제 악보다 보니까 찬송가 보면 이 음표에 맞게끔 밑에 가사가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에 좀 띄어쓰기가 <clears throat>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 음표 밑에다 글자를 쓰다 보니까. 저는 성경 그때 모를 때라서 그 찬송 부르면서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왜 은혜를 받았냐면 주님과 저와의 사이가 너무 막 그 사랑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주는 저 산 밑에 백합빛, <clears throat> 나는 새벽별. 주님은 백합빛이고 <clears throat> 나는 새벽별. 너무 막 아름다운 사이인 거야. 그래서 그 찬송 부를 때마다 얼마나 은혜 받았는지 모릅니다. 나만 은혜 받았어요. 역시 대전 사람은 반응이 느리네요. 네. 네. 열이 나십니까? 주는 저 산 밑에 백합빛, 나는 새벽별. 아, 주님은 백합이고 나는 새벽별이구나. 얼마나 분위기 좋아요. 막 이러면서 막 은혜 받았는데 나중에 이제 성경을 이제 <clears throat> 알고 나니까 그게 나를 두고 얘기한 게 아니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렇게 주님을 설명하더라고요. 한 말이더라고요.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백합빛이 아니고 백합, 그리고 빛나는 새벽별. 이렇게 되는데 그 악보 나중에 찬송가 보세요. <clears throat> 주는 저 산 밑에 백합빛 끊어져 있고 나는 새벽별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나는 새벽별인가 봐. 사탄 될 뻔했어요. 네. 그렇게 은혜가 충만하면 <clears throat> 막 오역을 해서라도 좋게 해석하는 거예요. 좋게. 막 은혜롭게 해석을 하고. 그러니까 목사가 설교를 좀 잘 못해도 충만하신 분들은 <clears throat> 죽을 써도 맛죽으로 은혜를 받으시더라고요. 오늘 목사님 설교가 영 이상해. 그러면 더 이상 <laughs> 얘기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 내 마음 상태가 중요하구나. 내 마음 상태가 <clears throat> 은혜가 충만하면 모든 게 긍정적으로 다 좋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매사에 좀 뭐가 이렇게 불만스럽고 다 좀 부정적으로 보이는 사람은 <clears throat> 정말 자기 심령을 좀 돌아보고 회개를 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자녀가 무슨 뜻이라고요? 자유한 녀석들이라니까요. <clears throat> 누가 그렇게 하냐? 아니, 어떤 사람이 그랬어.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자녀가 되면 자유해집니다. 자유. 한 말씀 더 찾고 싶은데요. 예, 말씀 준비했습니다. 요한 1서 4장 18절 나와주세요. 네.
네. 보이십니까? 자, 요한일서 4장 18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clears throat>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할 때 내가 체험하지 않은 하나님 소개하기 되게 힘들죠. 저는 처음 예수 믿고 성령까지 받았지만 전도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clears throat> 제 성격상 이 거짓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도 아는 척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내가 잘 못 느끼고 내가 잘 확신이 안 드는데 어떻게 얘기하겠어요? 종업원이 물건을 팔아도 손님들이 이거 어떤 거예요? 그러면 종업원이 그 물건을 써보지 않은 사람이라면 설명을 잘 못하잖아요. 근데 그 판매원이 그 물건을 써본 사람이면 <clears throat> 이 물건에 대해서 뭐 장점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하고 단점은 얘기 안 하겠죠. 막 설명하면 <clears throat> 정말 설득력이 있죠. 써본 사람이 얘기하니까. 그런 것처럼 내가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내가 체험하고 깨닫지 못하면 <clears throat> 그 설명할 때 힘이 없습니다. 힘이. 봤어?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그러잖아요. 하나님 봤어? 이렇게 얘기하면 본 적이 없는 사람은 말을 못하면 뭐 없는 하나님 그 있는 것처럼 얘기하냐? 그럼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을 먼저 내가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살아계시다는데 좀 만나주세요. 하나님 사랑이시라는데 이 성경을 내가 좀 체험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것부터 기도하면 하나님이 성령의 감동으로 막 기도 중에 이렇게 또 말씀 읽을 때 확 그 감동 깨달아지지 않습니까? 그렇구나 이렇게. 그 성령의 확신이 들면 <clears throat> 그 다음부터는 쉽죠. 아는 것을 말하는 게 뭐가 어렵겠습니까? 내가 보고 들은 게 아니까 그냥 얘기하기 쉽죠. 이렇다 이렇다. 뭐 힘을 안 줘도 됩니다. 오히려 너무 힘주는 사람은 좀 억지 같아서 좀 지나친 강조는 좀 부정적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당연한 거니까 당연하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렇게 기도를 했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 사랑을 체험했을 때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정말, 정말 기뻤죠. 감사하고. 그때 그 느낌이 <clears throat> 아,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했는데 저는 하나님에서 굉장히 두려움이 많았어요. 저희 아버님이 엄하셨고 <clears throat> 특히 뭐 우리나라 부모님들 중에 좀 엄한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자식을 엄하게 키워야 된다. 그러니까 엄한 것만 있어요. 좀 사랑 중에 약간 엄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엄한 것만 제가 좀 많이 받아가지고 엄하게 크다 보니까 아버지의 개념이 좀 무서운 분이었어요. 근데 성경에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이 무서운 분으로 느껴졌고 그 무서운 하나님 전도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나도 무서운데 그걸 어떻게 전도하나. 성경에는 하나님 사랑이시라는데. 그래서 기도했고 그 사랑을 드디어 체험했을 때 그 두려움이 사라지는 걸 경험했습니다. 이 말씀 그대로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쫓나니 두려워한 자는 그 사랑을 이루지 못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내가 아직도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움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하나님을 온전히 모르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clears throat> 온전히 체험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clears throat> 사랑의 관계, 사랑으로 낳은 아들의 영을 주어서 낳은 관계입니다. 낳았다라는 건요, <clears throat> 분신이라는 뜻입니다. 분신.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 자기 자녀에게 탁 얼굴에 대면은 이렇게 안 떨어지잖아요. 붙어가지고. 왜? <clears throat> 같은 살이라서 이렇게 안 떨어지잖아요. 너무 좋아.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우리 육체가 아닌 이 영, 아들의 영을 주셔서 우리 영혼이 지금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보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으로 낳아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걸 우리가 성경으로 알 때 비로소 그 자유함이라는 걸 느낍니다. 사랑이 아닌 계약 관계일 때, 우리가 회사 다니는 건 계약 아닙니까? 일한 만큼 보수를 받죠. 그러니까 내가 일한 만큼 평가를 받는 거예요. 일을 잘 못해서 <clears throat> 회사 기준에 맞지 않으면 아웃 당할 수 있고, 또 일 잘하면 또 더 승진하고. <clears throat> 그러나 항상 두려움이 뭡니까? 요즘은 노조 활동이 좋아서 그런 거 없겠지만 이제 부장까지는 직원이지만 <clears throat> 직원 끝나면 이제 임원이 됩니다. 이사, 뭐 부사장, 사장. 임원은 돈도 많이 받는 것 같지만 제가 듣기로는 1년 계약직이래요. 실적을 내지 못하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안 부르면 자동 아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돈을 버는 것 같지만 항상 두려움이 있죠. 아웃당하는. 그건 사랑의 관계가 아니에요. 이익관계죠. 이익관계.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아들의 영으로 거듭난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사랑으로 태어난 사랑의 관계이기 때문에 자녀는 이익의 관계가 아닙니다. 그냥 임신했을 때부터 세상 사람도 <clears throat> 태어날 때부터 다 준비해가지고 <clears throat> 무조건 섬깁니다. 자녀를. 뭐 꾸지람 듣고 야단받고 잔소리 듣는 것 같지만 실제로 부모가 자녀를 섬기는 거 아닙니까?
부모 노릇하기 힘든 게 그런 거 아닙니까? 섬겨야 돼요, 자녀를. 그래서 자녀들이 <clears throat> 집에 들어오면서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 저 벨이 왜 있을까? 주인은 벨을 누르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냥 비밀번호 <laughs> 누르고 그냥 열면 되지. 띵동, 왜 벨을 누릅니까? <clears throat> 뭐 택배나 뭐 이방 외부인이 올 때 벨을 눌러서 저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허락받고 열려야 들어갈. 그럴 때 쓰는 게 벨이지. 자녀들이 무슨 주인이 무슨 벨을 누릅니까? 그러니까 자녀들은 <clears throat> 벨을 누르지 않아요. 찍 리리리리 그리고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주인입니다. 자녀는 주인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들어왔을 때 <clears throat> 부모님에게 저 들어가도 될까요? 가방은 여기다 내려놓을까요? <clears throat> 저녁 뭐 차려 주실 건가요? 묻지 않습니다. 그냥 요구하잖아요. <clears throat> 응? 가방 팍 던져놓고 밥 안 먹냐? 놀다 올 거야. 아주 그냥 뭐 <clears throat> 갑자기 밥 차려줘. 그러면 아니 미리 얘기 좀 하지. 그러면서도 밥을 차려주잖아요. 자녀들이 요구하지 허락을 받는 관계가 아닙니다. 그게 권세예요, 권세. 자녀의 권세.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 인간 사회도 부모 자식을 알려주신 이유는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미리 알려주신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 <clears throat> 이런 거 구해도 되겠습니까? 아버님. 이거 구하면 혹시 <clears throat> 혼나는 거 아닐까요? 아버님. 이런 관계가 아니다 이거예요. 막 달라고 그래. 응? 믿음 좋은 성경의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름이 뭐죠? 막달라 마리아. 막 달라 마리아. 응? 막 달라 마리아. 응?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를 기뻐했어요. 무조건 달라고 그래. 막 달라 그러니까. 이렇게 믿음이 충만한 자를 본 적이 없다. 막달라 마리아. 반응이 좀 오네요. 그렇게 막달라 마리아는 안 거예요. 자녀가 된다는 게 뭔지를. 그러니까 주님만 보면 막 쫓아다니면서 막 달라고 그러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clears throat> 남들은 어려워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응? 이거 구해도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주위에서 빙빙 도는데 막 와가지고 달라 그러니까. 이렇게 자녀는 <clears throat> 권세가 있어요. 요구할 수 있는 권세가 있습니다. 합당치 않으면 <clears throat> 알아서 안 주실 거예요. 그런데 이거 구하면 혼나지 않을까? 이거 하나님께 구해도 되나? 이런 생각 자체가 아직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모르고 자녀가 얼마나 자유한 자라는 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심지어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신 분들 상담해 보면요, <clears throat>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는데 항상 얼굴이 어두우세요. 왜 그런가 했더니 <clears throat> 목사님, 제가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겠죠? 제가 열심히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상 주시겠죠? 근데 안 주시면 어떡하죠? 항상 마음에 불안이 있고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이분은 자기가 자녀인 것을 모르고 종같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진정한 자녀는 자녀로서의 모든 두려움을 떨치고 <clears throat> 자유함 가운데 은혜를 갚기 위해서 오히려 몸이 부서져라 일하는 <clears throat> 그런 자녀인데 종처럼 일하는 거예요. 우리 가끔 이렇게 식당 가면 <clears throat> 종업원들이 있는데 그중에 좀 특별한 종업원도 있어요. 복장도 약간 종업원 유니폼도 안 입고 평상복 입고 왔다 갔다 하는데 <clears throat> 굉장히 친절해. 쟤는 뭐지? 왜 저 사람은 유니폼도 안 입고? <clears throat> 굉장히 친절해. 보면 용돈 벌려고 알바 나온 그 사장님 아들이야. 이 사람은 <clears throat> 돈 벌러 알바하러 나왔지만 <clears throat> 이 음식점이 아버님 거니까 얼마나 사랑스럽겠어요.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돈 벌기 위해서 일하는 직원 같지 않고 아버지 이 음식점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정말 헌신적으로 하는 거예요. 아버지 거니까. 이 다음에 내 거 되니까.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뭐 혼난다는 생각을 안 하죠. 그러니까 자녀라는 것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그 온전한 사랑을 받아서 마음의 두려움이 사라져서 자유함 가운데 <clears throat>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거 아니다. 그러면 안 하면 되죠. 할까 말까 발을 못 내디디고 이렇게 두려움 가운데 혼날까 봐, 이거는 자녀가 아닙니다. 자녀는 무조건 해보는 거예요. 무조건 달라고 하는 거예요. 응답이 안 오면 아, 이건 하나님 나한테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하나님 뭐 나를 미워하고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 <clears throat> 이미 사랑을 체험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았기 때문에 그 체험 가운데 두려움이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항상 밝죠. 항상 긍정적이에요. 왜? 이 세상이 무너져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변하지 않는 사실은, 진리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어려움에 처해도 <clears throat> 그런 사랑을 모르면 나를 미워하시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니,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clears throat> 아, 이것도 내게 꼭 필요한 과정일 것이다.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허락하실 것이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거죠.
일부러 입으로 힘을 줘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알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과 자녀로 거듭난 우리의 관계의 가장 기본 진리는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체험으로, 성령으로 믿어지는 거예요. 그렇구나 믿어지면 그 순간 정말 두려움이 떠나가고 이미 우리가 평생 지을 그런 죄까지 다 용서하신 것을 알기 때문에 죄를 지었을 때 괴로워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사랑하시니까 자백만 하면 돼요. 그리고 안 하겠다고 자백하고 다음에 또 해. 연약해서 또 안 하겠다고 하면 돼. 왜? 무한 용서해 주신다는 걸 아니까 마음에 눌림이 없고 자유합니다. 자녀가 무슨 뜻이라고요? 아들과 딸, 자유한 녀석들. 그렇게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제일 중요한 것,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까지 보내주셨는데 그 어떤 사랑보다 큰 사랑을 주신 것이 자신의 독생자를 주셔서 우리 죄를 사해 주셨고 그걸 성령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자유해지고 <laughs> 내가 아주 자유하니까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막 해보는 거예요. 도전! 주저주저 하는 것은 아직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절대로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온전한 사랑 안에서 두려움이 떠나가고 자유함 가운데 마음껏 신앙생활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하나님, 내게 먼저 사랑을 알게 하셔서 믿어지게 하시고 그것이 충만충만하여 내 안에 조금이라도 티끌 같은 두려움도 다 사라지는 온전한 사랑을 알게 해달라고 다 같이 예수여 두 번으로 기도하십니다. 예수여!